네, 반갑습니다. 코인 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토렌트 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이틀 전에 거래량이 엄청 폭발했었죠. 장중에 사십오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전 강력한 매물대 저항을 받으면서 이틀 연속 조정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조정 흐름은 굉장히 유의미한 부분이죠. 자, 이 이틀 전에 장대 양봉이 나오다 보니까 개인들의 추격 매수가 굉장히 많이 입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우리 개미들을 다 끌고, 끌고 갈 수는 없죠. 자금이 무한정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양봉이 나오게 되면 개미 털기하는 작업을 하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음봉 조정이 나왔다, 어, 나왔다고 해서 절대 매도나 손절 관점으로 떠나실 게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수량을 계속해서 모아 나가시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아 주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최근에 삼백 퍼센트나 넘게 급등 흐름 전개됐었는데 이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이분들께서도 지금 매도나 손절하지 마시고 오히려 평균 단가 낮추시는 작업 해주셔야 되고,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것은 어떤 호재보다도 가장 중요하고 먼저 선행이 되셔야 됩니다. 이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우린 결국 수익을 내는 게 너무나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손절로 마감할 수밖에 없는 사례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어, 이 부분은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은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어, 굉장히 강력한 이슈가 좀 있었죠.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 사월 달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도래하게 되고요. 올 십일월에는 미국 대선도 예정이 되어 있죠. 이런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지금 움찔움찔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내부적으로는 별다른 호재는 없습니다. 다만 외부적으로 이렇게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슈로 인해서 지금 급등 차트 만들어지고 있는데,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저가에서 고가까지 삼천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급등 흐름이 전개됐었습니다. 이때도 어떤 호재가 있어서 움직인 것이 아니고 바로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멋진 급등 차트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자, 이 반감기 이슈와 그리고 이티에프, 미국 대선, 이런 여러 가지 대형 이슈가 함께 어우러지기 때문에 이전 폭등 흐름을 더욱더 능가하는 역대급 폭등장이 나타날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평균 단가 낮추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기존 홀더분들도 비중을 확대해 나가셔야 된다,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지금 업비트에서 이 호가를 좀 변경을 했죠. 만 원 미만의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호가 간격이 지금 세분화가 됐습니다. 기존에는 이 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는 영, 어, 소수점 네 자리까지만 지금 운영이 됐었는데 이제는 여섯 자리로 확대가 됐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우리 투자자들에게는 좀 중요한 부분인데, 기존에는 지금 한 호가당 변동폭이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까지 나타났습니다. 자, 이것은 수익이 나면은 한 호가만 변경되더라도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지만 한 호가만 떨어지더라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 팔 퍼센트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어서 좀 리스크가 많이 있었던 이제 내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확대가 됨에 따라서 한 호가당 지금 거래 변동폭이 영 점 영칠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 투자자들이 그만큼 많이 쉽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용이하게 자, 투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업비트에서 마련해 주었다고 하는 것이고, 업비트에서도 이런 움직임을 이제 나타냈다고 하는 것은 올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감기, 이티에프, 그리고 미국 대선 등 여러 가지 강력한 호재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수료 장사를 이제 하려고 이렇게, 어, 호가 변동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거래소들의 이런 이제 숨은 본질이죠. 숨은 의도를 우리가 간파를 한다라고 하면, 아, 이번이 정말 역대급 불장이 될 것이구나라는 걸 엿볼 수가 있는 대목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토렌트 코인을 우리가 계속해서 집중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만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변동폭이 지금 굉장히 현재 심하게 나타나는 그런 장입니다. 최근 저 이티에프 출시 기대감으로 인해서 단 육 일 만에 삼백 퍼센트나 급등 흐름 전개됐었죠. 이틀 전에도 사십오 퍼센트를 한 번에 들어 올렸습니다. 이렇게 변동폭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함부로 들어가서는 안 되시죠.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봉 차트 속에서 세력들의 맥점 자리 찾아 공략해 들어가실 건데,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세력들도 재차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펌핑을 하고 집중적인 매집을 하게 됩니다. 이런 매집 정황들을 우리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우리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좌측에는 시간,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이고요. 이런 내용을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지금 토렌트 코인은 비트코인의 지금 자, 강력한 호재, 자, 반감기 이티에프 등 이런 대형 호재를 토, 어, 음, 기반으로 해서만 움직이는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 이 토렌트 코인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는데 그 출시 기대감이 너무나 컸었던지 지금 매도 압력, 차익 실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매도 압력도 이제 완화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 전고점을 뚫어주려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습니다. 벌써. 그런데 이제 앞으로 우리 코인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이티에프 관련한 자금이 그 규모가 약 이에서 삼경 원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조 단위가 아닌 경 단위입니다. 굉장히 천문학적인 자금이 이제 시간 간격을 두고서 천천히 유입이 될 것이고 그에 따라 우리 코인시장도 새로운 지평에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자, 올해 자, 이 세 가지 대형 이슈가 함께 어우러지기 때문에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불장을 더욱더 능가하는 역대급 불장이 좀 도래하게 될 것이고 대부분의 코인들이 신고가를 뚫어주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중에서도 토렌트 코인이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티에프 등의 이런 여러 가지 호재를 토대로 해서 가장 멋진 급등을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고점 대비한다면 아직까지도 바닥을 헤매고 있는 코인이죠. 지난 이십일 년에 삼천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급등을 전개됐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전, 이번에는 이전 이십일 년은 더욱더 능가할 수 있는 불장이 도, 어, 도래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삼십 배 이상은 더 능가하는 그런 불장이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우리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이게 바로 우리의 급선무입니다. 자, 다른 어떤 것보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매수가, 매도가, 비중 절대 자, 간과해서는 안 되십니다. 자, 이것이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결국 손절로 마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시간 가리지 않고 새벽에든 언제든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까 요 쌀에 따라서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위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연결고리가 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